금빛이 촤르르 굴비 중에 굴비가 왔다. 우리 앞바다에서 잡은 100% 국내산 금빛 참굴비. 숯불에 구워 겉은 바삭, 흰 속살은 척척. 절여도 맛있고 튀겨도 맛있고 얼큰한 굴비 매운탕, 척척한 굴비찜, 아이들 좋아하는 굴비전까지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는 금빛 참굴비. 사이즈가 다르다. 작은 굴비가 아닌 16에서 19cm 진짜 참굴비. 통통해서 입맛 나는 참굴비. 해풍에 잘 말린 조기를 한 마리 한 마리 먹기 편하게 위생적으로 개별 포장해서 10마리에 10마리, 10마리 더, 30마리에 지금 주문 고객 전원 10마리를 더, 총 40마리가 초파격 특가 39,800원. 30마리에 30마리 또 10마리 더, 총 70마리가 59,800원. 10마리 더 주는 참굴비는 금빛 참굴비.
굴비 중에 굴비, 노란 황금빛 자태. 그래서 이름도 금빛 참굴비. 100% 국내산으로 해풍으로 쫀득하게 잘 말린 굴비. 특히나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굴비가 아닙니다. 크고 튼실한 16에서 19cm의 넉넉한 사이즈. 여기에 일일이 위생적으로 개별 포장해서 하나씩 꺼내서 조리하기 너무 간편합니다. 밥 한 숟갈 위에 금빛 참굴비를 딱 얹어서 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집밥이 건강입니다. 금빛 참굴비로 건강한 식탁 차려보세요.
예부터 왕과 귀족의 음식 굴비, 귀하고 고급진 식재료 굴비. 깨끗한 우리 앞바다에서 잡아 100% 국내산 천일염에 굴비 장인들이 직접 염장하여 옛 방식 그대로 쫀득하게 잘 말린 굴비. 배가 노릇노릇한 진품 참굴비.
배가 노란 참굴비가 너무 크고 실하고 맛이 있네요.
일일이 하나하나 개별 포장. 냉동해놓고 한 개씩 꺼내 조리 간편. 입맛 없어하는 어르신도 온 가족 모두 좋아하는 버릴 게 없는 오동통 굴비로 입맛 돋우세요.
살이 두툼하고 맛이 좋아서 밥 두 공기 그냥 뚝딱 했습니다. 금빛 참굴비 진짜 최고다!
굽기만 하면 겉은 바삭, 속은 흰살이 가득, 얼큰한 굴비 매운탕, 부드럽고 촉촉한 굴비찜, 아이도 잘 먹는 굴비전, 바삭하게 튀겨서 굴비탕수도 오케이. 녹차물 말아 한 입 먹으면 신선의 맛. 한 마리 한 마리 먹기 편하게 위생적으로 개별 포장.
사이즈도 넉넉한 16에서 19cm. 그런데도 가격은 푸짐한 5천민심. 10마리, 10마리, 10마리 더! 30마리, 지금 주문 고객 전원 10마리를 더! 총 40마리가 초파격 특가 39,800원. 30마리에 30마리, 또 10마리 더! 총 70마리가 59,800원. 10마리 더 주는 참굴비는 금빛 참굴비.
굴비는 뭐니 뭐니 해도 참굴비. 살집이 푸짐, 정말 먹는 맛 납니다. 전통의 방식 그대로 천일염으로 섞어내서 꼬득꼬득 잘 말렸습니다. 간도 없이 그냥 굽기만 해도 고소한 맛과 담백한 맛이 살아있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낱개 포장해 드렸으니까 냉동에 보관도 편하고요. 요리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요리하기 정말 편리하겠죠?
하나, 굴비 중에 굴비, 참굴비. 예부터 왕과 귀족의 음식 굴비, 귀하고 고급진 식재료 굴비. 깨끗한 우리 앞바다에서 잡아 100% 국내산 천일염에 굴비 장인들이 직접 염장하여 옛 방식 그대로 쫀득하게 잘 말린 굴비. 배가 노릇노릇한 진품 참굴비.
금빛 참굴비니까 맛이 기가 막혀요. 이렇게 좋은 품질에 10마리 더 주니까 빨리 샀어요.
둘, 어떻게 요리해도 다 맛있는 참굴비. 일일이 하나하나 개별 포장. 냉동해 놓고 한 개씩 꺼내 조리 간편. 굽기만 하면 겉은 바삭, 속은 흰살이 가득, 얼큰한 굴비 매운탕, 부드럽고 촉촉한 굴비찜, 아이도 잘 먹는 굴비전, 바삭하게 튀겨서 굴비탕수도 오케이. 녹차물 말아 한 입 먹으면 신선의 맛.
HACCP 인증으로 믿을 수 있고 하나하나 위생적으로 개별 포장해서 더욱 안심입니다. 노란 자태를 뽐내는 16에서 19cm의 넉넉한 사이즈의 참굴비. 구워 먹어도 찜으로 먹어도 칼칼한 매운탕까지 금빛 참굴비를 꼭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10마리에 10마리, 10마리 더! 30마리에 지금 주문 고객 전원 10마리를 더! 총 40마리가 초파격 특가 39,800원. 30마리에 30마리, 또 10마리 더! 총 70마리가 59,800원. 10마리 더 주는 참굴비는 금빛 참굴비.